박문성?
어.
쪼 들어갔어요. 이거 박문성 아니야? 크리스티아노 호나울두! 이거 박문성인데?
안녕하세요. 축알못들의 축구 이야기 파오스입니다.
소삼입니다.
안녕.
현재 방송 일자 2019년 1월 14일 저녁 9시 5분입니다.
월요일.
월요일
수요일에 이제 중국전 10시, 10시 반인가 20분인가 10시 반.
10시 반일 거예요. 10시 반.
이틀 남았죠.
10시 반에 아시안컵 조별 예선 C조 3차전 대한민국 대 중국과의 경기가 이틀 뒤로 다가왔습니다.
준비돼.
시간이 벌써. 이렇게 이게 사실 아시안게임 때는 되게 막 2, 3일 텀으로 막 <clears throat> 게임이 계속 있어가지고
어.
경기를 기다린다는 느낌은 그렇게 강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경기 텀이 거의 한 5일씩 되다 보니까 축구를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축구팬 입장으로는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
응, 응, 응,
너무 힘들어. 어제 새벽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이제 토트넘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 경기가 손흥민 선수가 아시안컵 차출 전에 마지막으로 뛰는 토트넘에서의 경기인데 이제 그거를 보고 잤어요.
응, 응.
손흥민 선수의 폼이 궁금해서.
오늘 그럼 두바이로 간 건가?
합류했어.
오늘?
합류됐고 경기 끝나자마자 합류를 해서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합류를 했고 그 부분 이제 조금 더 얘기할 건데 어저께 봤는데 뭐 아주 베스트 컨디션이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왜냐면 체력적으로 굉장히 혹사를 많이 당했기 때문에 거의 한 달 동안 거의 제가 알기로 690 몇 분, 거의 700분 가까이를 뛰었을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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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700분 가까이를.
응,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경기를 소화하면서 다른 폼은 모르겠는데 이제 체력적으로 좀 문제가 보이지 않았나. 뭐 전반전이나 이럴 때 어저께 보면은 굉장히 이제 번뜩이는 패스도 많이 해주고 순간적으로 라인 브레이킹을 뭐 옵사이드 걸리기는 했지만 그런 모습은 굉장히 좋았으나
응, 응, 응,
체력적인 문제를 조금 드러낸 경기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요 손흥민 선수가 아시안컵 대표팀에 이제 합류를 하게 되면서 우리나라 전력이 강해진 것만은 확실한 사실인데 어느 정도의 이제 힘을 낼 수 있느냐, 이 부분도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 될 부분이 되겠죠.
응.
저는
일단은 그러면은 지난번에는 아시안컵 위주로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선수 개인 이야기부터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야기는 사실 저희가 지난 첫 번째 프리뷰 영상을 찍을 때 아시안컵에 대한 이야기를 좀 중점적으로 다뤘어요.
음, 음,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시안게임과 아시안컵을 사람들이 헷갈릴 정도로 아시안컵에 대한 인지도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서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 기초적인 부분을 조금 짚고 넘어갔다라고 하면, 오늘은 이제 아시안컵에 출전해 있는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고 이제 키르기스스탄전 리뷰, 중국전 프리뷰 이렇게 진행하게 될 것 같은데, 선수별로 그것도 지금 한번 할까?
음, 음, 음. 선수별
그러니까 포지션 혹은 선수별로 이제 어떤 모습을 바라고 선발을 했는지.
선호 포지션. 음, 음,
자, 지난번에 봤던 초록초록이가 또 나왔습니다. 자, 요 초록초록이에다가 이제 적당히 그려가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자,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은 자, 각 팀의 수문장이라 할 수 있죠. 자, 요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골키퍼입니다. 골키퍼. GK라고 쓰죠, 보통 GK.
아하,
요 자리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세 선수가 있는데, 사실 요 골키퍼는 뭐 이렇게 뭐 딱히 그리면서 설명드릴 거는 없고요.
음,
지금 대표팀에서 가장 선호하는 골키퍼의 플레이는 일단은 후방 빌드업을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예전같이 골만 잘 막아서 되는 골키퍼가 아니고 발밑도 좋아야 되고요.
음, 음,
패싱 능력, 롱패스, 숏패스 가릴 거 없이 패싱 능력이 좋아야 이제 벤투 감독이 선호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김승규 선수가 조현우 선수한테 왜 밀리느냐라고 말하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가장 큰 그게 이 발밑입니다.
음. 발밑?
발밑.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큰 차이 없어 보이지만 벤투 감독이나 골키퍼 코치가 봤을 때 김승규 선수가 조현우 선수보다 발밑이 좋다라고 판단을 해서 계속해서 일단 주전 골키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네.
세계적 흐름이지 뭐 대세.
전 세계적으로 이제는 골키퍼의 필수 능력 중에 하나가 발밑이에요. 발밑. 예전처럼 잘 막으면 장땡 이게 아닙니다.
음,
발밑이 좋아야 돼요. 대표적인 골키퍼, 뭐 한국전에서 조금 그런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독일의 이제 노이어 선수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 같은 경우는 발밑이 좋은 걸로 굉장히 유명한 선수예요.
노이어. 어. 볼도 끌고 나왔잖아 지난번에 <laughs> 독일.
그때 그래서 나왔는데 그게 그때 도구로 작용을 했지만 충분히 좋은 모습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그런 선택밖에 없었지 그때는.
그치. 당장 뭐 오늘 내일 하는데 뭐 뒤가 어딨어.
아,
뭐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말씀드릴 부분은 어디냐.
음,
양 사이드입니다. 양 사이드. 쉽게 말하면 요 자리.
음,
여기는 레프트 백이고요. 여기는 라이트 백이고요.
라이트 백,
요 윙, 요 수비수들의 양쪽 요 자리를 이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여기는 레프트 백. 그러니까 왼쪽 뒤.
LB,
여기는 라이트백, 오른쪽 뒤.
라이트백.
저번보다 글씨가 많이 늘었죠?
저번보다라기보다 아까보단데?
<laughs> 아, 저번보다도. 어쨌든 이렇게 이게 두 자리인데, 요 두 자리의 선수들이 지금 4명의 선수가 선발되어 있어요.
음, 음,
요 두 자리에 4명.
음,
그러니까 쉽게 말을 하면 축구 선수들은 선발을 할 때 2배수로 뽑습니다. 각 포지션별 2명씩.
음,
그래서 두 자리에 4명 있는데, 요 레프트백 쪽 자원으로는 이제 잠시만요. 이거 조금 얇게 할게요.
음,
이름을 써야 되니까. 여기에 이제 김진수 하고
음.
홍철, 이렇게 두 선수가 있고요.
철,
라이트백에는 이제 이용,
이용, 김문환.
그렇죠, 김문환, 이렇게 총 4선수가 있어요. 그냥 대충 알아봐요.
어,
김문환. 이렇게 4선수가 있는데, 사실 라이트백의 주전 같은 경우는 이용 선수입니다.
음,
이용 선수.
음,
이용 선수가 주전이고요. 레프트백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해요. 사실 지금 뭐 어디가 누가 주전이다, 김진수냐 홍철이냐에 대해서는 아직 몰라요. 왜냐면 두 선수 다 부상에서 회복된 지 얼마 안 됐고 뭐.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대회에서 보여준 모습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홍철 선수가 주전으로 나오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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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컨디션상?
컨디션상도 그렇고 보여준 모습도 그렇고, 뭐 김진수 선수 막 투지 넘치는 플레이 뭐 이런 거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음,
첫 경기 필리핀전과 두 번째 홍철 선수가 나온 키르기스탄전을 봤을 때 비교를 해봤을 때, 일단 제가 이따가도 말씀드릴 건데 우리 대표팀에 필요한 자원으로서는 홍철 선수가 조금 더 앞선다고 판단을 합니다.
비교했을 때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 양쪽 윙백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벤투 전술의 핵심이에요.
포백.
포백 그러니까 포백 모든 전술의 핵심이 요 양쪽입니다.
음, 음,
요 양쪽. 왜냐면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빌드업을 통한 축구를 하게 되는데, 이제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공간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오버래핑입니다. 오버래핑.
음.
오버래핑이라는 말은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꼭 들어봤을 거예요.
뭐야?
<clears throat> 오버래핑은 뭐냐면 뭐 포지셔널 전체를 다 그리진 않았지만 뭐 여기에 있는 뭐 공격수가 이렇게 올라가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직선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때 요 뒤에 수비수가 이렇게 뛰어서 요 뒤로 뒷공간을 올라가 주는 거예요.
음, 음. 공간을 채워주는 건가? 음,
공격 지원을 나가는 거죠. 쉽게 말하면 공격 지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뭐 요 선수들이 이렇게 패스를 주고 받다가 요 뒤에 있는 선수가 이렇게 올라와서 앞으로 뭐 이렇게 수비들은 이렇게 서 있겠죠.
음, 음,
이렇게 서 있을 때 이렇게 남는 공간까지 이 선수가 올라왔을 때 공을 이쪽으로 이렇게 열어주는 거죠.
음, 음,
그러고 나머지 선수들이 다 중앙으로 쇄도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수비수들이 이렇게 4명이 서 있다고 쳤을 때 뭐 우리나라 원톱 자원 여기 있을 거고요.
음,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서 있었던 선수들 이렇게 뭐 뒤에 이렇게 서주겠죠.
음,
그랬을 경우에 여기서 공을 잡아서 요 라인을 허물어서 크로스를 올려도 되고요.
음,
아니면은 요 뒤에 있는 선수랑 주고받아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공격 작업을 하기 위해서 요 뒤에 있는 선수가 오버래핑을 한다고 합니다.
음.
오버래핑, 쉽게 말을 하면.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 <clears throat> 요 위치가 정말 중요한 이유, 아무리 공격 작업을 열심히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선수들의 기본적인 포지션은 수비수입니다.
수비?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도 수비 시에는 누구보다 먼저 내려와가지고 커버를 해줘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의 체력도 많이 필요한 거고요. 그만큼 많이 움직여야 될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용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부동의 주전이라고 보여지는데 나이가 좀 있는 선수입니다.
음, 있어.
그래서 김문환 선수가 더 어리기 때문에 이용 선수 같은 경우는 노련함, 경기를 읽는 능력, 경험, 또 월드컵까지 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능력을 봤을 때는 이용 선수가 우위에 있고요.
음, 음,
뭐 체력적으로나 뭐 이런 거를 봤을 땐 김문환 선수가 이제 뒤에서 든든하게 받쳐주는 형태가 될 거고요.
음. 그럼 순간 속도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두 선수 다 빨라요. 두 선수 다 빠른 거는 맞는데 이제 그런 장단점이 있다 요거죠.
음,
그리고 이제 홍철, 김진수 선수 같은 경우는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 제가 본 바로는 홍철 선수가 조금 더 크로스도 더 날카로웠고요.
음,
이제 좀 더 투지 넘치는 플레이를 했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홍철 선수가 들어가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들어갈 포지션이 요 위치입니다. 요 위치. 여기랑 여기랑 센터백입니다.
센터백?
요 두 개가 CB 센터백. 이 선수들은 우리나라 수비의 중앙을 책임져주는 선수들이고요. 많아요. 4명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음, 음.
두 배수. 김영권. 슬슬 막 쓰기 시작하죠. 김민재.
잘 좀 써봐.
아, 대충 써요. 권경원.
음,
그 다음에 정승현.
음,
이렇게 네 선수에 네 선수가 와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근데 계속 김영권 선수랑 김민재 선수만 나온 거 아니었어?
요 두 선수가 주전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왜냐면 요 수비 4명, 이렇게 4명이 쓰는 수비를 포백이라고 합니다. 포백. 포백 수비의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네 선수가 쉽게 말을 하면 이신전심, 니맘 내맘 이게 잘 돼야 돼요.
음,
왜냐면 포백 수비를 하게 되면은 이제 옵사이드 트랩이라는 걸 사용하게 되는데, 옵사이드 트랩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서로 이 네 명의 선수가 한 몸처럼 같이 들어갔다가 한 몸처럼 같이 빠져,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수비 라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주전 라인이 딱 정해지면 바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음. 한 방에. 음,
그래서 김민재, 김영권 선수가 주전이에요.
음.
그리고
권경원, 정승현.
권경원, 정승현 선수가 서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수비수는 이렇게 하면 되고, 이게 이제 또 수비수한테 우리나라 축구에서 바라는 점.
음.
1번 빌드업,
패스.
패싱 능력. 이 패싱 능력이라는 게 사실 앞에 있는 선수와 패싱 능력도 중요하지만 전방으로 찔러주는 롱패스라든지 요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요. 2번 안정감. 안정적이어야죠.
갑자기 태클하고 하면 안 되지.
우리 월드컵 때 경험을 했잖아요.
음,
모 선수가 태클을 하는데 익 이러고 손 들고 닉 해가지고 공 빵! 라 했잖아요. 한번 이미 경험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안정감.
음,
그다음에 3번. 요건 아시안컵 한정입니다.
음,
뭐 어느 축구를 해도 마찬가지긴 한데 일단 아시안컵 한정으로 피지컬입니다.
음. <clears throat> 눌러버리게.
기본적으로 센터백은 가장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 스트라이커나 센터백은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이 서요.
음,
대표적인 예로 이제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는 거의 190에 육박하는 키를 갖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피지컬적으로 이겨줘야 되는 거죠.
음.
세트피스 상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수비 상황이라든지 모든 상황에서.
그치, 공이 머리 위로 날아오는 상황에서 그걸 받거나 아니면은 옆에 사람 밀어내야 되니까.
그치. 유럽 선수들을 상대로는 몰라도 아시아권에서만큼은 우리나라 센터백한테 이 피지컬적인 우위를 충분히 발할 만한 상황이다.
음.
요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 우리나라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4-2-3-1 포메이션을 씁니다. 그럼 일단 요 정도입니다. 요 위치.
화면에 안 나와요. 아, 얘가 또.
네, 글씨 쓰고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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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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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자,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빠르게.
음,
자, 요 위치가 3선입니다.
음, 음,
요렇게 두 위치가 3선이고요. 여기에 뛸 수 있는 선수, 기성용 선수, 정우영 선수, 구자철 선수, 주세종 선수, 황인범 선수 이렇게 있어요.
음, 음, 음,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여기서 기성용 선수는 한 자리가 몸 상태만 완벽하다면 주전이에요. 남은 자리가 이제 기성용 선수의 파트너를 찾게 되는 건데 선수별로 특징이 다 달라요.
음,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자리죠. 쉽게 말하면. 일단 가장 많이 기성용 선수와 호흡을 맞춘 선수는 정우영 선수입니다.
음.
정우영 선수의 장점은 요 선수들 중에 가장 피지컬이 좋고요.
피지컬.
몸이 좋고요.
음,
몸이 킥력이 뛰어나고요.
음,
기성용 선수만큼은 아니겠지만 뭐 패싱 능력 굉장히 뛰어나고요.
음,
좀 약간 파이터 기질이 있는 선수고요. 그다음에 이제 구자철 선수는 사실 이 위치에서 잘 뛰지는 않는데 이제 뛸 수 있기 때문에 넣어놓은 거예요.
음,
구자철 선수 같은 경우는 활동량이 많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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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탈압박이 좋고요. 볼 간수 능력 괜찮고요. 약간 요런 선수여서 사실 요 위치에 뛰면서 또 이제 앞으로 뭐 공격을 나갈 수도 있고 뭐 전방위로 막 뛸 수 있는 선수가 구자철 선수가 되겠죠.
음, 음,
자, 그 다음에 주세종 선수. 주세종 선수는 요 나머지 주세종, 황인범 선수는 앞에 있는 선수들이랑 스타일이 많이 달라요. 일단은 키가 이렇게까지 크지 않습니다.
음,
대신에 활동량이 많고요.
음,
주세종 선수가 어떻게 보면 진짜 파이터죠. 냅다 막 그냥 갖다 때려 박아가지고 공 뺏어 오고요. 어떻게 보면 약간 김남일 선수 같은 느낌의 플레이를 하는 삼선 자원이고요.
음, 음,
황인범 선수는 또 전혀 다릅니다. 황인범 선수는 이제 패스에 특화되어 있는 패스에 특화되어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시스트에 특화되어 있는.
음, 음. 어시스트에 특화되어 있는.
근데 여기서 말하는 패스는 사실 여기가 3선이다 보니까 공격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라인은 아니다 보니까 경기를 풀어줄 수 있는 패스.
음, 음,
예를 들면은 뭐 나중에 뭐 차차 그리겠지만 이렇게 앞에 3, 1이 이렇게 또 쓰게 되잖아요.
음,
여기서 요 3, 1로 풀어주는 패스를, 혹은 뒷공간을 노리는 패스를, 혹은 오버래핑 올라온 선수한테 뿌려주는 패스를, 요런 걸 맡을 수 있는 선수예요.
음, 음.
쉽게 말을 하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안 지워지네요. 역시나.
얘는 왜 그럴까?
가능한 한 잠깐만.
왜? 뭐, 내가 줄게.
아니군요. 네, 그런 선수가 황인범 선수예요. 그러니까 사실 기성용 선수의 짝으로 정우영, 기성용, 정우영 이렇게 들어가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현재 같은 경우는 기성용 선수가 지지난 경기에 부상이 있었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정우영, 주세종 이렇게 조합을 해서 나왔어요.
음,
그렇게 되면 기성용 선수의 역할을 정우영 선수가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다른 스타일로 이제 하게 된 건데, 좀 이따가 프리뷰를 할 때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부분이 지금 우리나라의 굉장히 골칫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그 정도로 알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3선, 그러니까 여기 수비 3선까지 했어요, 우리. 그다음에 2선, 2선을 써드릴게요. 2선. 2선이 4, 2, 3, 1에서 요 3자리를 2선이라고 부릅니다. 3자리. 그래서 여기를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조금 더 공격적인 역할을 맡은 미드필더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에 뛸 수 있는 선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쭉 적어 드릴게요. 자, 구자철 선수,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의 자랑이죠.
이재성?
손흥민 선수, 이재성 선수, 이승우, 뽀시래기, 황희찬,
황인범도 쪽에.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썼던 황인범, 그 다음에 청용이, 요 정도 맞을 거예요. 예, 빼먹은 선수 없죠? 요렇게 많은 선수들이 요 세 자리에서 뛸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요 세 자리 중에 이제 황인범 선수 같은 경우는 멀티 자원이라서 굉장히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는 선수고요.
어디든 넣으신.
나머지 세 자리에서 이제 사실은 모두 컨디션만 100%라고 하면 요 자리는 손흥민입니다.
부동의 기성용, 손흥민은 뭐 부동의.
예, 손흥민이죠. 그쵸. 손흥민 선수가 뛰게 되고요. 제 생각에는 벤투 감독이 지금까지 기용한 거를 봤을 때는 요 자리는 황희찬입니다. 지금 요 자리는 황희찬입니다. 그러면 이제 구자철, 이재성, 이승우, 황인범, 이청용 선수, 구자철, 이재성, 이승우, 5명이서 한 자리를 놓고 박터지게 싸우는 거예요.
이청용.
제 생각에는. 근데 사실 이렇게만 볼 수도 없는 게 사실 이승우 선수는 요쪽이 조금 더 어울리고요. 그죠?
이재성은 오른쪽이 더 어울리고.
좀 그건 애매해요. 사실 이재성은 요 두 라인을 다 뛸 수 있고요.
그런가?
그 다음에 이쪽 같은 경우는 이청용이나 이청용, 구자철, 이재성이 셋에 여기 가장 어울리고요. 나머지 이제 뭐 여기 황희찬, 이재성, 이청용 이렇게 어울리기 때문에 굉장히 애매하지만 일단은 손흥민, 황희찬 선수가 양옆으로 포진해 있고 중앙에서 게임을 풀어줄 수 있는 이청용, 구자철, 이재성, 황인범까지 여기 들어갈 수 있죠. 황인범. 여기서 이제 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입니다. 요 위치가 전체적으로 공격을 할 진행 시에 다 해결을 해줘야 되는, 그러니까 해결이라는 게 득점이 아니고요.
어시스트?
그쵸. 아까 말했던 어시스트라든지 뭐 앞으로 넣어주는 패스, 공간 패스, 게임을 조율해야 되는 위치죠. 단지 우리나라의 최고의 슈퍼크랙 손흥민 선수가 요 위치에 있기는 하지만 어찌 됐건 요 위치가 게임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야 하는 거고요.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프리 롤입니다. 프리 롤.
너 알아서 해라.
그러니까 손흥민이 전술입니다. 그냥 쉽게 말을 하면.
전술의 반.
실제로 그런 선수들이 있어요. 각 팀별로. 첼시는 아자르, 유벤투스 호날두, 뭐 바르셀로나 메시, 대한민국 뭐 리버풀 살라,
네. 리버풀 살라.
맨유 포그바. 포지션은 조금씩 다르지만 어쨌든 있어요. 각 팀별로 프리 롤. 쉽게 말을 하면 네가 에이스다. 의심할 여지 없이 손흥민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여기 이제
기선 아니야? 기손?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기성용 선수 당연히 에이스인데 기성용 선수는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너 알아서 해라가 안 되는 거지.
음, 음,
너는 우리 팀의 기둥이야.
음, 음.
이런 거고.
안정적인 플레이를 부탁한다.
그렇지. 그렇지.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중요도는 똑같아도 누군가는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는 거고 누군가는 딱 기준점을 잡아주는 선수가 필요한 건데 이제 그 역할로 봤을 때 기성용 선수는 우리나라의 기둥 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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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성용이 딱 서 있어주면은 이제 요 근처에 있는 손흥민 선수들이 막 휘저어주는 거지, 쉽게 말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요 위에가 이제 또 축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스트라이커 자리입니다. 스트라이커 자리. 여기에는 한 자리에 자원이 두 명이에요.
음.
자, 황의조 선수와
지동원?
지참치 선수입니다. 아, 지참치란다. 지동원 선수입니다. 요 두 선수가 또 얘기할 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전혀 다른 두 선수입니다. 장점이.
그치.
좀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은 그럴 거예요. 지동원이 장점이 어딨냐고. 분명히 그 얘기 합니다. 지동원 선수 왜 뽑혔는지 모른다. 아이, 분명히 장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시간 끌기?
이거 봐요. 이거 이제 한다는 놈부터 이따위 소리를.
<laughs>
너는 아주 넌 안 돼 그러면 막. 일단은 황의조 선수부터.
어,
아니 뭐 의심할 여지 없는 대한민국 최고의 스트라이커 아닙니까? 넘버 9. 이게 장점이에요.
뭔 소리야?
축구에는 백넘버별로 선수들의 역할 내지는 이런 게 정해져 있어요.
응, 응,
어느 정도 포지션별로.
응.
예를 들어 1번은 그 팀의 넘버원 골키퍼, 2, 3, 4, 5번은 수비수들이 많이 쓰고요.
골키퍼.
뭐 6, 7, 8번, 뭐 6번, 8번 뭐 이런 거 미드필더들이 많이 쓰고요. 7번 같은 경우는 그 팀의 에이스가 많이 쓰고, 뭐 9번 정통 스트라이커입니다.
그럼 11명이면은 10번, 11번은 뭐야?
골게터. 10번 같은 경우는 에이스. 그러니까 사실 축구에서 <clears throat> 10번이 에이스 번호예요.
응, 응,
근데 이제 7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팀이나 뭐 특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같은 팀에서 7번이라는 숫자가 주는 특별함이 있어서 이제 에이스의 번호로 인식이 되는 거지, 정말 에이스의 번호는 10번입니다.
응, 응,
원래는.
응,
그리고 7, 8, 9번은 다 이제 미드필더 쪽 라인에 백 넘버를 쓰고요.
응, 응,
11번 같은 경우는 빠른 공격수를 11번을 넣습니다.
응,
빠른 선수를, 그러니까 황의조 선수 같은 경우는 정통 백 넘버 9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결정력, 득점, 그다음에 이제 등지고 딱딱.
응,
축구 많이 보면 알아요. 등지고 딱딱. 그다음에 뭐 파워 플레이, 뭐 헤딩, 헤더를 이용한 뭐 플레이, 이런 게 장점이에요. 그냥 정통 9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응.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동원 선수 같은 경우는
그 내려놔야지. 아니면 이거 섞인다. 말해.
정통적인 9번 스트라이커는 아닙니다. 하지만 연계형입니다. 연계형. 연계형 스트라이커. 무슨 얘기냐?
연계형.
득점력만 놓고 보면은 황의조 선수보다 지동원 선수가 좀 떨어질 수 있으나 우리나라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인 이선 공격수, 손흥민, 이청용, 황희찬 이런 선수들을 이렇게 살려주기 위한 플레이는 지동원 선수가 좀 더 나을 수도 있다.
음. 음.
어떻게 보면은 현대 축구의 완성형 공격수의 모든 자질을 갖췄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빨라, 빠르고 발재간도 좋아.
그래.
킥력도 괜찮아.
좋아.
패스도 잘해.
그래. 그러니까 다 잘하는데 조금 아쉬운 선수가 지동원 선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아쉬운 선수가. 그래서 일단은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 국가대표 선수들 명단을 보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어떤 스타일을 우리나라 선수들에게 요구를 하느냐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음.
뭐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 그럼 내용이 너무 많아집니다.
음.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음.
정리를 해드릴게요.
음.
레프트백, 라이트백, 양 윙백의 경우에는 빠른 크로스, 정확한 크로스, 빠른 공격 가담, 오버래핑을 원하고요.
음. 음.
센터백의 경우에는 피지컬적으로 압도할 수 있는 축구와 이제 뭐라 그러냐, 빌드업을 할 수 있는 능력, 요런 부분은, 그리고 안정감, 요 부분을 요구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중앙 미드필더, 삼선 미드필더 같은 경우는 뭐 기성용을 요구하고 있고요.
음.
쉽게 말을 하면 기성용 선수가 주축이 돼서 이제 뭐 전체적인 패스 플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중간중간에 뭐 커트 들어간다든지 뭐 게임 전체적인 딱 이렇게 지도력, 게임을 딱 지배할 수 있는 지배력을 보여주길 요구를 하는 거고요.
패스를 쭉쭉 뿌려주는 거죠. 음.
이선 공격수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가 워낙 짱짱합니다. 빠르고 뭐 패스하고 서로 유기적인 움직임만 되면은 아시아에서는 막을 사람이 없어요.
음.
그래서 이선 선수들에게는 유기적인 움직임, 그다음에 투지 넘치는 움직임, 그다음에 기술적인 움직임, 이런 부분을 요구하는 거고요.
음. 음.
스트라이커는 별거 있겠습니까? 득점이죠.
갖다 넣어줘야지.
네, 일단 때려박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정리를 <clears throat> 하도록 하겠습니다.